이십 대에 S클래스 타고 다닌 남자의 최후. 한국에서 흔히 떠도는 말 중에 이십 대 때 대형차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기사인 줄 안다며 젊을 때 대형차는 비추라는 인식이 만연한데, 실제로 이걸 이겨내고 스물다섯 살 때부터 S클래스를 구매해서 직접 운전하고 다닌 사람이 있음. 그 말을 들어보자면,
개인 사업하면서 어린 나이에 돈 좀 벌게 되었는데 나는 스포츠카나 이런 거엔 관심 없고 오로지 성공의 상징인 S클래스를 한번 꼭 타보고 싶었음. 그래서 에스 삼오공디를 owner driven으로 내가 출퇴근할 때나 친구들 만날 때 타고 다니는데 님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린 나이에 이런 거 타면 기사로 본다 뭐다 하면서 이상한 공상에 빠져 있는데 실제로 어떤 수행기사가 추리닝 입고 S클래스에서 내림. 나 같은 경우는 쇼핑몰 운영하다 보니까 출퇴근할 때도 그렇고 친구들 만날 때도 그렇고 거의 캐주얼한 복장에다가 추리닝만 일 년에 거의 삼백 일을 입는데 이 차 타고 다니면서 누구 하나 기사로 보거나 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음. 게다가 뭐 기사로 보는 게 아니면 아빠 차로 본다는 시선도 있다고 하는데 그건 오히려 고마운 게 나처럼 자수성가 졸부들은 차라리 은수저나 금수저로 인식되는 게 훨씬 좋아서 젊을 때 대형차 탄다고 손해보는 건 전혀 없다는 거임. 딱 하나 있다면 이젠 대형차가 아니면 절대 못 탄다는 건데 다음 차는 S클래스 가솔린이나 레인지로버로 갈 것 같음.